왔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타코야끼를 준비했는데요. 튀겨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랑 통했는지 어떤 분께서 타코야끼를 튀겨달라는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튀김으로 하나 되는 튀스 튀겨 먹을 거라서 아저씨가 여기다가 소스를 뿌리려는 순간에 안 돼요! 근데 아저씨가 소스를 안 뿌리면 맛이 없을 텐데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맛있게 보이는데? 음, 아저씨는 정직했습니다. 진짜 맛이 없네요. 소스 맛이구나. 문어도 씹히는데 음, 맛이 별로구나. 그럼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튀기 박튀기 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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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와우! 냄비에다가 타코야키를 튀길 기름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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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고 안 넣고 파이어! 가쓰오부시 이거를 털어내주고 세 가지 방법으로 튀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튀기고 튀김옷을 입혀서 튀기고 마지막은 에어프라이어 공기로.
I believe I can fly. 튀김옷 없이 기름에, 튀김옷 이씨 기름에, 튀김옷 이씨 에어프라이어 없이 에어프라이어. 여기는 가스오부시 튀김옷 이씨, 요거는 튀김옷 없이. 어떻게 먹지? 가스오부시 튀긴 거 먹어볼게요. 아, 아, 맛없다. 기름맛. 튀김옷 이씨 가스오부시. 튀김 반죽에 가스오부시 향이 첨가된 느낌? 그냥 튀긴 거. 더 노릿노릿해서 그런가 맛있어 보여요. 아까 튀기기 전에 소스 없이 먹었을 때는 별로였는데 튀기니까 맛있다. 기름을 섞어서 그런가? 겉은 바삭하고 뭔가 쫄깃해진 느낌. 이번에는 튀김옷 이씨 튀긴 거. 와, 소스가 필요하네. 아무래도 튀김옷이 두꺼워져가지고 소스가 필요해요. 얘는 괜찮았거든요. 튀김옷 없이 튀긴 거는. 에어프라이어에 튀긴 거 먼저, 튀김옷 없는 거. 역시 기름의 풍요로움이 빠지면은 튀긴 게 아니야. 음, 얘는 거의 그냥 먹을 때랑 비슷한데 겉에가 좀 말라가지고 단단해진 느낌? 튀김옷 있는 거. 얘는 바삭하다.
확실히 에어프라이어는 나쁘지 않은데 그 기름이 없으니까 말라있어 애들이.
맛있다. 맛있다. 잠시만요. 인생 길어. 짧잖아. 야, 튀겨 먹자.